우리에게 집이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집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에는 집이 없거나 있더라도 편히 쉴 수 없는 환경에 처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는 열악한 환경에 처한 분들에게 편히 쉴 환경을 만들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집수리 봉사를 시작한 이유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열정으로 도배하고 희망을 깔아주는 대학생 박성준입니다. 저는 희망브리지 전국 재해구호협회 소속 제4호 대학봉사동아리 영남대학교 영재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집수리 봉사단이 가는 곳은 안식처라고 할 수 없는 주거지에서 살아가고 계시는 어려운 이웃분들입니다. 주요 활동은 그들을 위해 주거환경 정화 활동을 펼치는 일입니다. 주로 청소, 도배, 장판, 전등 교체 등 집이 가져야 할 기본적인 환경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집수리 진행 과정은 계획은 간단하지만 진행 과정은 품이 많이 듭니다. 수해 가구 선정, 사전 답사, 물품 준비, 장비 세팅, 기초 작업, 재단, 풀칠, 도배, 장판, 마무리, 청소의 순서대로 진행되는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우리 봉사자들은 수혜자분들에게 편안한 환경을 조성해 드린다는 책임감을 가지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활동 과정에서 벌레와의 전쟁을 벌이기도 하고 잘못된 전기 배선으로 감전 위험을 겪기도 하며 벌에 쏘이기도 합니다. 가장 힘든 건 날씨와의 전쟁을 벌일 때입니다. 겨울에는 추위와 싸워야 하고 여름에는 더위와 싸워야 합니다. 특히 요즘같이 덥고 습한 날씨에는 좁은 공간에서 일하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봉사를 한번 해보고 활동을 포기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말끔해진 집안에서 뿌듯함을 느끼고 행복한 웃음을 지을 수혜자분들을 생각하며 멈출 수 없다는 친구들이 더 많습니다. 수혜자분들이 보여주는 행복한 웃음이야말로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가끔 사기를 떨어뜨리는 일도 생깁니다. 수혜자분들의 상당수는 홀로 어르신 분들인데 일부 보수적인 분들이 애들이 무슨 도배를 하느냐, 여자가 공부나 하지 무슨 이런 일을 하느냐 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 무척 당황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 봉사자들은 이 또한 자극제로 생각하여 더 좋은 결과를 내고 이러한 편견과 선입견을 없애드릴 때 더 뿌듯함을 느끼게 됩니다. 사전 답사를 가면 간혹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으셨다고 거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럴 땐 구청 직원분들과 합동으로 설득 작업을 시작합니다. 물론 집수리가 끝나고 난 후에는 잘했다고 하시고 고마워하십니다. 새 집에 사니까 새색시가 된 기분이라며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것 같다고 하십니다.
여름은 감자와 옥수수의 계절입니다. 저에겐 감자와 옥수수에 얽힌 따뜻한 추억이 있습니다. 2014년 부산광역시 기장군에 수해가 일어나 복구 작업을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흙탕물에 잠긴 모든 가재 도구를 꺼내 세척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예측하시겠지만 집안을 말린 후에 도배와 장판 작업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한 달이 지난 후 다시 수해 복구를 한 집으로 집수리 봉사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경력자도 부족하고 사람도 없어서 작업은 길어질 수밖에 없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봉사자들도 지쳐갔습니다. 봉사는 저녁까지 이어지게 되었고 저녁 무렵이 되자 배가 무척 고팠습니다. 그때 수혜자분이 모락모락 김이 나는 감자와 옥수수를 내오시는 것입니다. 저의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감자와 옥수수였습니다. 그분의 따뜻한 마음이 제 가슴 깊숙이 전해졌습니다. 음식을 나누어 줄 여유도 없으셨을 테고 부엌을 사용하지도 못하셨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준비하셨을까 아직까지 의문으로 남아있습니다. 집수리 봉사의 리더로 활동하며 많은 부분에서 제 자신이 성장했음을 느낍니다. 책임감, 타인과의 소통, 배려심 없이는 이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한 사건을 계기로 저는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수해 가구 대부분이 월세로 살아가고 계신데 새 단장 후에는 집주인이 월세를 올리거나 새로운 세입자를 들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화도 나지만 우리 사회의 현 주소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약자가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 사회가 되도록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하곤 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힘을 보태어 주시겠습니까? 저 박성준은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 어려운 이웃을 위해 열정으로 도배하고 희망을 깔아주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